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기돼지입니다. 오호호호, 와우. 이거 보이시죠? 개인 화로. 그 다음에 대패 삼겹살. 야, 그리고 제가 맛있는 호박볶음 한번 해봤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꽂힌 이 오징어 젓갈, 그 옆에 청양고추 송송송 썰었고요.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마늘장아찌, 쌈장하고 야, 열무김치, 그리고 삼겹살 살 때 주신 파절임의 소스. 컵 예쁘죠? 이 개인 화로가 제법 화력이 좋아가지고, 네. 근데 이게 화로가 너무나 화력이 세진 않으니까 대패 삼겹살, 소고기, 후라이 그 정도 추천합니다. 화력이 좀 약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고형 연료거든요. 요걸 하나 더 넣어가지고 조금 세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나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시원하게 먹으려고 에어컨도 켜놨습니다. 자, 이렇게 퐁당 빠쳤고 이제 화력이 조금 더 세질 거예요. 오, 조금 세졌죠? 소리 들리시나요? 오, 네, 화력이 좀 세졌습니다. 아우, 벌써부터 군침이 그냥 넘어가는데 소주 한 잔 먹고 제가 처음으로 만들어 본 호박볶음 한번 먹어볼게요. 와우. 오늘 소주는 진로 이스백입니다. 진로 이스백. 호박볶음은 유튜브에서 와, 짭짤하니 정말 맛있게 됐다.
제가 요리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뚝딱뚝딱 하면은 요리가 완성이 됩니다. 제가 딱 먹어보니까 여기에 새우젓을 좀만 더 넣었으면 금방 첨할 것 같고, 와, 좀 이따 밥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보이시죠? 이렇게 대패 삼겹살이 노릇노릇 구워지고, 항상 우리는 끊기면 안 되니까 짜자잔. 혼자 먹기에 참 대패 삼겹살 좋은 것 같습니다. 삼겹살집에서 주신 파채 좀 넣고, 여기 익었네요. 맛있게 맛있게 익었습니다. 대패 삼겹살. 야, 이렇게 넣고 쌈장 조금 넣고 고추 잘라놓은 거 좀 넣고 마늘 좀 넣고. 야, 와. 평소에 파채 별로 안 먹는데 파채 이렇게 하니까 맛있네요. 와, 파채가 소스가 뿌려져 있어가지고 맛있다. 이게 일회용 화로다 보니까 둘이 먹기에는 고기 굽는 속도가 좀 더디고요. 혼자 먹기 딱 좋은데, 그래서 이 화로를 하나 더 샀습니다. 집에 손님들이 자주 오는데 그러면 그 손님하고 같이 먹으려고. 이번에는 고추를 좀 여기다 놓고요. 쌈장만 올려서 한번 먹어볼게요. 쌈장만 이렇게 올려서. 오, 뜨거라. 자, 쌈장만 올려서. 대패 삼겹살은 참 빨리 익어서 좋습니다. 짠.
맛있다. 대패 삼겹살 좀 많아요. 860g에 17,500원 정도 하는데 먹다가 남으면 내일은 대패 삼겹살 넣고 된장 풀어가지고 대패 된장찌개를 끓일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처음 이 호박볶음을 했는데 너무나 맛있습니다. 내일은 쿠팡에서 새우젓 사놨거든요. 내일 새벽에 올 건데 버섯볶음, 느타리 버섯볶음하고 그 다음에 감자볶음을 할 예정입니다. 요거 1인 화로 진짜 어디 캠핑을 간다거나 아니면 휴가 때 차에다 한 2개 정도 놓으면 뭐라도 이렇게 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야, 요거를 자, 이제 또 먹을 때가 왔습니다. 옆에다 이렇게 놓고 소주를 좀 따르고 진로 이스백도 먹으니까 그래도 먹을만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상추 싸서 먹어볼게요. 알맞게 익은 대패 삼겹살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청양고추 올리고 제가 요새 빠져있는 오징어 젓갈 하나 올려볼게요. 마늘도 하나 올리고, 자, 쌈장, 아 뜨거라, 쌈장 올리고, 자, 짠. 와우, 맛있습니다.
제가 요즘에 이 꽂혀있는 이 오징어 젓갈 진짜 맛있습니다. 너무나 맛있고, 아우. 자, 이번에는 인천에 우리 친한 누나가 반찬 가게 할 때 그 영상 기억나시나요? 야, 종현아, 2개씩 3개씩 놔서 먹어버려라 삼겹살 그랬는데 갑자기 그게 생각나는 관계로 2개 한번 싸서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조금만 더 익혀야 되니까 파채 조금 넣고, 이거 참 오징어 젓갈 넣으니까 맛있네요. 여기 있는 고추하고 마늘도 같이 넣고 쌈장 넣고, 하이라이트 뭐가 더 먼저 익었냐? 조금 더 익은 걸로. 이제 기름이 조금씩 튀고 있습니다. 물이 들어갔나 봐요. 자, 소주 좀 남았으니까 짠! 막잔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고기 올리고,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열무김치 올려볼게요. 쌈장, 고추, 또 오늘 제가 맛있게 해본 호박볶음. 자, 막잔.
짠. 남은 음식 감사히 잘 먹을게요. 안녕. 뿅. 안녕.